5학년 5반 학생 여러분, 이번에는 사회 경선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지난 시간에 위도 배웠습니다. 위도. 위도가 0인 선을 적도라고 했다. 그런데 오늘은 뭘 배울 것인가? 어디 갔습니까? 자, 이번에는 경선을 배울 텐데, 위선은 또는 위도는 뭡니까? 적도를 중심으로 했을 때 위아래로 이루는 각을 위도라고 나타냈습니다. 지구의 북쪽과 남쪽으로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우리는 위도라고 배웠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경선을 배울 거다. 경선은 뭐냐 하면 경도가 같은 위치를 선으로 그은 것을 경선이라고 합니다. 자, 그림을 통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지구가 있습니다. 적도가 나와 있지요? 적도. 위도가 0인 지역을, 위도가 0인 곳을 쭉 이은 선을, 가로로 이은 선을 적도라고 한다고 했습니다. 위도가 0이라고 되어 있지요. 근데 경선은 뭐냐? 경선은 경도가 같은 선들을 이은 건데, 이렇게 지구상에 봤을 때 세로선입니다. 세로선. 그런데 여기에도 보면 30도, 60도, 0도라고 각도가 나타나 있지요. 이 각도는 뭐냐 하면 위가 아니라 이번에는 옆으로입니다. 지구 중심과 적도를 이은 선을 기준으로 했을 때 옆으로 각도가 얼마나 벌어지냐에 따라서 15도, 30도, 15도, 30도, 45도, 60도 이렇게 되겠죠. 옆으로 벌어진, 중심에서 옆으로 벌어진 각도에 따라 나타낸 것을 경도라고 합니다. 경도. 그리고 경도가 같은 지역들을 이렇게 이렇게 세로로 이은 선을 경선이라고 한다. 경선. 자, 그러면 위도가 0인 선을 우리는 적도라고 했습니다. 적도는 지구 한가운데죠. 그죠? 지구 한가운데입니다. 그런데 그러면 경도가 0인 곳은 어디냐? 경도가 0인 곳은 아무 곳이나 경도가 0인 곳으로 정해도 됩니다. 아무 곳이나 기준을 정해도 된다. 상관없다. 그런데 우리 지구상에서는 경도가 0인 곳을 어디로 잡냐 하면 영국, 여기 영국이 있습니다. 영국의 그리니치 천문대, 런던 부근에 있는, 런던 인근에 있는 그리니치 천문대 위를 지나는 이 가상의 선을 경도 0인 지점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쭉 남북으로 세로로 이렇게 선을 그었습니다. 가상의 선이죠. 실제로 지구상에 이런 선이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 우리 인간들이 가상으로 그은 선입니다.
그래서 이 영국의 그리니치 천문대를 지나는 이 선을 경도 영인 선이라고 하고, 이 선을 특별히 뭐라고 부르냐면 본초 자오선이라고 부릅니다. 무슨 선? 본초 자오선. 말이 좀 어렵지만 그냥 그렇게 정해져 있습니다. 본초 자오선이라고. 본초 자오선을 0으로 했을 때 여기서 이제 옆으로 각도가 얼마나 벌어지냐에 따라서 15도, 30도, 45도, 60도 벌어지겠죠. 저 여기 맨 뒤로 가면 몇 도입니까? 맨 뒤로 가면 180도겠죠? 그리고 180도를 넘어서면 다시 얼마? 뭐 200, 195, 200, 200, 210, 그 다음에 225 이렇게 올 수 있습니다. 그렇게 와도 되는데 우리 적도 어떻게 했습니까? 적도를 중심으로 위선은 적도를 중심으로 위쪽이 북위, 아래를 남위라고 했습니다. 그죠? 북쪽에 있는 위도, 아래쪽에 있는 위도 해서 북쪽에 있는 위도, 북위, 남쪽에 있는 위도, 남위 했습니다. 그죠? 자, 경선도 마찬가지. 경도도 마찬가지. 중심이 되는 본초자오선을, 여기 본초자오선을 중심으로 동쪽으로 가는 경선을 동경이라고 부르고 서쪽으로 가는 선을 서경이라고 부릅니다. 물론 선생님이 방금 설명한 것처럼 360도 이렇게 돌아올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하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의 경우에는 이렇게 지구를 남북으로 딱 잘라서 본초자오선을 중심으로 딱 잘라서 반을 잘라서 동쪽을 동경, 왼쪽을 서쪽을 남경, 서경이라고 합니다. 경선이니까 경자가 붙습니다. 위선일 경우에는 북이 남이 위자가 붙는다고 했죠. 그래서 이 경도 영인선을 중심으로 해서 동쪽을 동경, 서쪽을 서경이라고 합니다. 지구를 이렇게 보았을 때 오른편이 동쪽입니다. 왼쪽이 서쪽이고, 물론 지구를 뒤집으면 반대가 되겠지만 이런 모양으로 지구를 뒀을 때 오른쪽이 동경, 왼쪽이 서경이다. 자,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경선이란 또는 경도란 지구 중심과 경도 영인 본초 자오선을 기준으로 했을 때 옆으로 벌어지는 각도에 따라서 나타낸 것을 경도라고 합니다. 옆으로 벌어지고 있죠? 경도라고 합니다. 그리고 경도는 본초 자오선을 중심으로 동쪽을 동경, 왼쪽을 서경으로 나타냅니다. 자, 그러면 여기 30도, 30도 같이 있습니다. 어떻게 설명할까요? 동경 30도라고 얘기하고 이쪽은 서경 30도라고 얘기합니다.
우리 북위 남위 할 때도 북위 30도, 남위 30도 그렇게 나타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선을 중심으로 해서 동쪽은 동경이고 서쪽은 서경이다. 그리고 기준이 되는 선은 본초 좌우선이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자, 경선에 대한 설명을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